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제이 편 글 지그 지글러 편역에 여순모. 용서하는 마음으로 과거를 돌아보고 희망으로 미래를 바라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쁨을 느낄 때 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당신이 누구인지 확실히 깨닫고 사람들과 친목을 도모할 때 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실패는 하나의 사건일 뿐 인간 그 자체가 실패한 것은 아니며 오늘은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고 그것은 바로 당신의 것이라는 것을 완전히 이해할 때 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여러 사람 중에 가장 위대해지고자 하는 사람은 그들 모두의 심부름꾼이 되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때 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베푸는 것과 용서에서 오는 이익은 길고 받는 데서 오는 이익은 짧은 것임을 이해하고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쾌활하게, 무례한 사람에게는 정중하게, 욕심 많은 사람에게는 관대하게 대할 줄 알 때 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당신의 육체와 정신과 영혼의 능력을 인류의 영광과 이익을 위해서 쓸 때 당신은 정상에 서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, 아니 삼월 칠일 낭송회 좋은 말씀들을 다발다발 엮어 드리려고 애쓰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
지금 부산, 부산칸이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